Enter through the blood of the Lamb. I enter to worship you only. I enter to honor I am. Lord, I worship you. I worship you. Lord, I worship you. I worship you, for your name is holy, holy. Spirit of the Sovereign Lord, come and make your presence known, reveal the glory of the living God.
함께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했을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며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의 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셨네. 아멘. 우리 시간 주여 한번 부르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을 찬양하며 주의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며 말씀과 말씀을 가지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아무것도 바랄 수 없는 그때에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만을 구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소망 되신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오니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이십 절 한 절 말씀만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소망 없는 우리의 삶에 새로운 소망을 주시고 또 산소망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주님과 함께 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한나는 쇠퇴해가는 이스라엘과 같은 처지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정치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어둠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한나도 비록 경건한 엘가나의 가정에 속해 있었으나 자녀를 출산하지 못했고 또 원수 브닌나로 인해서 격동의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남, 날마다 눈물로 지새우며 밥을 먹지 못하고 그렇게 소망 없는 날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내일을 기대할 수 없는 삶이 바로 한나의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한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누구에게로 향해야 하는지 알았던 여인입니다. 그렇게 한나는 자기가 있었던 그 자리에서, 소망이 없던 그 자리에서 일어나 만군의 여호와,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바로 그 소망 없던 한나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셔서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됩니다. 절망 가운데 있던 한나에게 새 소망을 주셔서 새롭게 살아가게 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서도 동일하게 산 소망을 주시는 주님을 만나고 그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십이 절 십삼 절, 사무엘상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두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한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아멘. 한나가 하나님 앞에 오랫동안 기도를 했습니다. 그때 의자에 앉아있던 엘리는 한나의 입을 주목하고 있었는데요. 보면 한나는 기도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기도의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한나는 소리내서 기도하지 않았고 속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한 것인데요. 이러한 한나의 모습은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처지를 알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만 해결하려는 모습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한나의 삶의 문제를 다른 사람들이 끼어들 수 없는 오직 하나님과 한나의 독대하는 시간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이 삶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한나의 몸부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 엘리는 그렇게 하나님과 독대하는 한나를 소망이 없어서 오직 하나님께만 매달리고 의지하고 있는 그 한나의 모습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술 취한 사람으로 오해를 했던 것이죠.
엘리가 한나를 술 취한 사람으로 오해할 수밖에 없었던 몇 가지 해석이 있는데요. 이 사사시대 당시에 이 종교적인 행사가 있을 때 술에 취해서 회막에 들어왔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의 입장에서도 한나가 지금 술에 취해서 들어와서 그저 입으로만 소리 내지 않고 중얼중얼하는 그런 사람으로 여겼던 것이죠. 또 다른 것은 엘리의 시력이 좋지 않아서 의자에 앉아 있어 그 본 한나를 제대로 볼 수가 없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가 지난 앞부분에 살펴봤던 것처럼 한나가 브닌나와 대조됐던 것처럼 오늘 이 본문에서는 엘리가 한나와는 다르게 또 부정적인 인물로 묘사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한 여인의 심정을 알지 못한 채 오히려 술 취한 사람으로 여기는 엘리의 모습은 결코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술에 취한 것처럼 여기는, 여겼던 그 한나를 엘리가 찾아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어라 라고 엘리가 한나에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언제까지 취해 있을 거냐? 네가 술을 끊어라. 정신을 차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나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분명 자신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고 있는데, 하나님께 자신의 삶의 문제를 토해내고 하나님 앞에서 씨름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제사장이 자신을 술에 취한 여인으로 생각한다면 얼마나 억울했, 억울했겠습니까? 한나는 아마 화가 날 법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나는 자신을 술에 취한 여인이라 생각했던 그 엘리 앞에서도 낮은 자세로 대하, 대합니다. 스스로를 낮은 사람으로 여기면서 엘리를 대하는데요. 우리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하는지라. 아멘. 한나가 지금 엘리에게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내 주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나는 지금 스스로를 종과 같이 낮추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 시간 살펴본 말씀을 보면 한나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기도할 때 주의 여종에게, 주의 여종에게 라고 세 번 자신을 여종이라고 표현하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한 자세로 동일하게 엘리에게도 반응을 하고 있는 것이죠. 나는 술에 취한 여인이 아닙니다. 저는 술을 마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제 마음을 쏟아놓는 것뿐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심정을 통한 것은, 심정을 통했다라는 것은 마음을 쏟아놓는다라는 의미입니다. 마음을 쏟아놓는다, 의지한다 라는 의미인데요. 한나는 지금 기도하면서 자신의 마음을, 소망 없는 그 마음을 오직 여호와께만 쏟아놓았습니다. 다른 것에 자신의 마음을 쏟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자신의 마음을 쏟아놓으며 하나님만을 의지했던 것이죠. 왜 그렇게 하나님만을 의지했습니까? 왜 한나는 그렇게 하나님께만 자신의 마음을 쏟아 놓았을까요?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었습니다. 한나는 남편 엘가나의 사랑을 받았지만 자녀를 낳을 수 없었습니다. 원수 브닌나는 끊임없이 한나의 삶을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한나의 삶에는 평안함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자녀가 없어서 원수 브닌나로 인해서 삶은 그야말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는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은 삶이었습니다. 그런 삶을 한나는 하나님께 다 쏟아내었던 것이죠. 한나의 이야기를 들은 엘리가 대답을 합니다. 놀랍게도 한나를 술에 취한 여인으로 생각했던 엘리가 이제는 한나의 기도가 응답되기를 원하는 축복의 말을 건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아멘. 여기서 엘리가 한나가 어떤 내용을 가지고 기도를 했는지 알았느냐 몰랐느냐라는 뭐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뭐 한나가 엘리와 대화를 통해서 자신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런 이야기 없이 그저 내가 힘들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라고만 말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엘리가, 엘리가 한나의 기도가 이루어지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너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원한다라고 이제 축복의 말을 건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엘리가 건넸던 이 축복의 말, 하나님께서 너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원한다라는 이 말은 한나에게 있어서 이 제사장을 통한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엘리가 한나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고 어떤 심정이었는지는 다 알 수 없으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너의 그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원한다라는 이 말은 한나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근심과 걱정을 사라지게 만드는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엘리의 말을 들은 한나는 얼굴에 가득했던 근심이 사라졌습니다. 격동했던 한나의 마음은 잠잠해졌습니다. 제사장 엘리의 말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자신의 고통을 기억하시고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었습니다. 소망이 없던 한나는 하나님의 위로를 받게 된 것이죠. 엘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를 얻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나는 지금 자녀를 놓고 기도했습니다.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주의 여종을 기억하시고 나에게 아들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마음의 평안함이 찾아오고 어떤 고통과 근심을 덜어내려면 기도가 응답되어야 하지만 여전히 한나에게는 자녀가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생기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나의 마음이 어땠습니까? 평안함이 가득했습니다. 근심은 사라지고 뒤집어진 이리저리 흔들린 삶은 정돈되었습니다. 다시 먹고 마시, 마시며 일상을 살아갈 힘을 얻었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내가 기도한 것이 이루어져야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져야만 기도가 응답이 되었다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물론 내가 구하는 것을 주시기도 하지만 분명한 것은 내가 원하는 것보다 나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한나는 그렇게 주님의 응답을 제사장을 통해 한나를 기억하고 계신다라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평안을 얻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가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한나의 기도를 그토록 간절히 구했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아멘. 한나는 이제 가족들과 하나님을 예배하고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여호와께서는 한나를 생각하셨습니다. 한나의 기도의 내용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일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여 나를 기억하사. 한나는 하나님께 나를 기억하사, 하나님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했습니다. 여기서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셨다, 여기서 말하는 생각하셨다라는 것은 기억하사라는 그 말과 같은 단어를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나의 태를 누가 닫으셨습니까? 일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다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한나의 태를 닫으신 그 하나님께서 한나를 생각하시고 한나를 기억하시고 태의 문을 여셨다 그 말입니다. 임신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때가 되어 아들을 출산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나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한나를 기억하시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한나를 기억하셔서 자녀를 낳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때가 되어 아들을 출산했는데 그 아들이 바로 영적으로 어두워진 이스라엘의 새로운 등불이 되어줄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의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 혹은 그의 이름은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한나에게 있어서 사무엘은 그야말로 기도의 응답이었습니다. 사무엘의 이름을 통해서 한나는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를 기억하신 그분의 이름은 하나님이시다. 나를 기억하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시다 라고 고백을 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소망 없던 한나의 삶에 사무엘을 통해서 소망의 빛이 드리웠습니다. 내일을 기대할 수 없는 그 자리에 일어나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한나를 기억하시고 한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생명과 같은 아이를 낳게 하셨습니다. 사무엘은 훗날 영적으로 어두운 이스라엘을 바르게 세우는 역할을 합니다. 나라의 지도자가 됩니다. 정치적으로 혼란한 시기에, 영적으로 어두운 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왕을 세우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소망 없던 한 여인의 삶에 새 소망을 주시고 삶을 시작하신 것처럼 사무엘을 통해서 소망 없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새로운 소망을 주시고 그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도 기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을 생각하시고 기억하십니다. 우리의 절망을 아시고 우리의 고통스러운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다른 사람들은 내가 힘든 것을 다 알지 못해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우리가 그 주님께 나아갈 때 소망 없는 우리의 삶의 자리를 딛고 일어나 우리의 모든 것을 생각하시고 아시는 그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실 것입니다. 한나에게 새 소망을 주셨고 이스라엘에게 새 소망을 주신 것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소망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 우리를 기억하시는 주님 앞에 나아감으로 산 소망을 발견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 되십니다. 주님만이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고 주님만이 우리의 참 소망이 되어 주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절망의 자리에서, 소망 없는 자리에서 벗어나 우리의 참 소망 되시는 주님 안에 거하며 오늘 하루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소망 없던 한나의 삶을 기억하시고 그를 위로하시며 참 평안함을 주신 것처럼, 그의 기도를 들으신 것처럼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을 알 수 없고 내일을 기대할 수 없는 절망의 자리 가운데 거하는 우리의 삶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힘든 삶의 자리를 딛고 일어나 만군의 여호와 되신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을 돌봐주시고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셔서 절망 없는, 소망 없는 우리의 삶을 산 소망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 되심을 믿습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생명 되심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에 날마다 소망, 소망을 가지고 주님 주시는 소망을 가지고 생명을 가지고 오늘 하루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늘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시고 또 교회를 위해서 세우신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귀한 사역들 잘 감당하실 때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무엇보다 모든 것들을 감당할 때 필요한 힘과 능력과 지혜를 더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같은 마음으로 함께 섬기고 동역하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동일한 은혜를 주셔서 함께 동역하며 같은 마음을 가지고 교회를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육신의 질병으로 또 여러 가지 상황으로 힘들어하는 성도들 하나님 힘 주시고 마음의 평안함을 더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무엇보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우리 참 소망 되시는 주님 앞에 나아가 산 소망을 시작하시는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 안에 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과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지는 믿음의 세대, 말씀의 세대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또 시험 기간 중에 있는 자녀들 지혜를 더해 주시고 또 체력을 더해 주셔서 맡겨진 학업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지역 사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각자 가지고 계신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소망 되시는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께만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께만 우리의 마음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소망 없던 한나가 주님 앞에 자신의 마음을 쏟아놓은 것처럼 주님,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를